옮겨 다니면서 많은 걸 배워요. 어떤 환경에서 무엇을 느꼈든 간에 거기서 이렇게 한 발짝 싹 빠져서 보면은 실제로 이제 내 발을 딱 빼는 순간, 회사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거기서 나 퇴사합니다 혹은 팀 바꿉니다 하고 딱 빠져나오는 순간 그 다음날부터 남이 돼버리잖아요. 내가 그렇게 뭐 고생을 했던, 좋아했던, 뭐 그러니까 고생을 했던 일이든 뭐 힘들어했던 일이든 뭐 좋아했던 사람이든 싫어했던 사람이든 다 그냥 한순간에 남이 돼버리는 그런 거라서 그게 조금 어떤 면에서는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까지 강하게 뭔가를 느꼈던 것들이 사실 한 발짝 떨어져서 생각을 해보면은 좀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다. 어떨 때는 뭐 그렇게까지 열받을 필요가 있었을까 인 것들도 있고, 어떨 때는 아 정말 그거는 내가 그럴만 했네 어떤 것들도 있고, 어떨 때는 내가 조금 더 감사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건데 그렇지 못했군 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조금 덜 좋게 생각했던 상황에 대해서 사실은 그 안에서 다른 방식으로 해결책을 찾아볼 수가 있었던 거네 라고 생각했던 것도 있고, 또 그 안에서 내가 누리던 거를 딱 나오고 나니까 못 누리게 되니까 아 이게 사실 되게 가치가 있었던 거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있고. 송하영님께서는 신입으로 1년 일했는데 프로그래밍 실력이 느는 것 같지 않고 일 실력만 느는 것 같은데 이 일이라는 게 기술 스택도 현재 업계 트렌드로부터 매우 떨어져 있다고 느껴집니다. 잘하고 있는 걸까요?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순전히 본인의 선택이에요. 저도 이런 고민을 항상 하면서 살고 이거는 완벽하게 본인의 선택이에요. 그리고 본인이 선택을 안 하는 것도 선택이에요. 가만히 있는 것도 선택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뭔가 그것만 계속 생각하시면 되고, 내가 원하는 거랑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랑 연결이 되나 요거를 계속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느 순간 연결이 너무 안 된다고 생각할 때가 옮길 때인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그 본인이 판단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일이 는다는 것 자체가 그 안에서 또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뭐 사람 다루는 법이라든지. 근데 어느 순간은 이제 뭐, 아, 나 이런 거는 그만 배워도 될 것 같고 뭐 다른 방향으로 성장을 하고 싶은데 지금 있는 곳에서는 그런 기회가 없다. 그럼 그게 옮겨야 되는 때일 수도 있고, 근데 내가 그냥 기존 팀에 계속 남아 있는다. 이것도 하루하루 맨날 맨날 출근하면서 나는 이렇게 뭐라고 하죠? 능동적으로 선택을 하고 있는 거다. 그런 인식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하고.